사람은 크게 흔들어 무너뜨리지 않는다. 대부분은 조용히 아무렇지 않은 듯 스며들어 당신을 조금씩 갉아먹는다. 눈에 잘 보이지 않기에 더 늦게 깨닫고 더 크게 상처받는다. 당신의 기쁨에 침묵하는 사람, 당신의 성공에도 당신의 행복에도 아무 말이 없다. 축하조차 하지 않는 사람은 이미 마음에서 당신을 놓았다. 당신의 실패에만 말이 많아지는 사람, 평소에는 조용하다가 당신이 흔들릴 때만 입을 연다. 위로가 아니라 지적과 조언의 이름으로 당신을 더 작게 만든다. 당신의 말은 듣지 않고 자신의 말만 남기는 사람, 상담을 요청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그들은 항상 본인의 이야기로 돌아간다. 당신의 감정은 그들에게 중요하지 않다. 부탁은 쉽게 하지만 배려는 어려워하는 사람, 도움은 당연하고 배려는 선택이라고 생각한다. 부탁은 넘치지만 고마움은 없다. 이런 사람은 조용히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는다. 당신의 경계를 가볍게 넘는 사람, 그 정도는 괜찮잖아 웃으며 말하지만 당신에겐 괜찮지 않다. 경계를 무너뜨리는 사람은 관계도 무너뜨린다. 칭찬은 드물고 비교는 쉬운 사람, 응원은 하지 않으면서 비교는 빠르다. 비교하는 순간 당신의 마음은 조용히 스스로를 깎아내리기 시작한다. 떠날 때까지 조용히 무책임한 사람, 연락은 줄어들고 관심은 흐려지고 당신만 관계를 유지하려 애쓴다. 그러다 어느 날 완전히 사라진다. 그들은 떠나기 전까지 당신의 마음을 갉아먹는다. 기억해라. 사람이 달라지지 않으면 당신이 먼저 무너진다. 조용히 갉아먹는 사람을 가까이 두면 당신의 평온과 자신감은 조금씩 사라진다. 가장 큰 보호는 사람을 잘 고르는 일이다.